형님! 어. 봤어? 아니요. 제 이럴 게 아니라 도방으로 다시 가십시다. 아, 우리가 나와서 찾는 사이에 돌아와서 기다릴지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더 찾아보자. 저자거리에 나왔으면 뭔가 일을 보고 있을지도 몰라.
예, 형님.
너 이쪽으로 가봐. 나 이쪽으로 갈 테니까.
예, 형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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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야, 오라야, 오라!
형님!
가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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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오라! 형님! 오라! 오라! 형님!
아니, 사제가 아닌가?
아, 사형.
저자에 나간 줄 알았는데 여기 판전엔 웬일인가?
<laughs> 사형께서 하도 경판 이야기를 하시기에 저자에 다녀오다가 좀 뵙는 길입니다.
오호, 이 사람 그의 결심이 섰나 보구만. 에? 대장경 판각을 맡아볼 생각 말씀이야.
아, 아, 사형, 아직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저 사형 말씀이 하도 간절하시기에.
암, 암.
그리고 제가 데리고 있던 아이들도 이제야 인연이 끝이 날 모양입니다. 음. 그 아이들이 혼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 무상이란 아이와 월아 말입니다.
음. 아니, 스님, 그 김준이라는 처사 말이옵니까?
그래, 그 얘기를 오늘 저자에 나갔다가 들었지. 저자 사람들이 제일처럼 신이 나서 떠드는 게야. <laughs> 그건 참.
정말 좋은 소식 같사옵니다, 스님. 잘 되었습니다.
그런 것 같다. 그러니 이제 나도 그 아이들 생각은 구름에 훨훨 실어 보내고 그동안 빚진 밥값 좀 찾아볼까 하는 참인데.
<laughs> 잘 생각했네. 잘 생각했어. 대장경에 관한 소임은 아무리 찾아봐도 사제만한 인사가 도무지 없어.
아니, 사형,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 일을 결심한 것은 아닙니다. 그저 이 앞을 지나다가.
아네, 알아. 지금 문득 여기에 멈춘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 마음일세. 부처님께서 자네를 불러 세우신 게야. <laughs>
<laughs> 사형도 참.